지금 진도 조금시장에 왔어요. 와, 오늘 장난이에요, 장난. 사람 정말 많아요. 저 보이시나요?
엿 있어, 엿?
아, 분위기가 <laughs> 정말 장난이에요. 신발도 있고요. 붕어빵. 자, 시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아저씨, 나 이쪽에 사진 한 장 안 찍어봤는데 한 장 찍어 보내주시오, 우리 집으로.
<laughs> 밤 파시는 거예요?
네.
와.
다 2만 원 가져가셔.
밤이 정말 굵어요. 와.
공주 알밤이에요.
공주 알밤이래요.
예. 2만 5천 원 넘는데 다 2만 원 가져가셔요. 다 2만 원 가져가셔요.
많이 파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두 개씩 담아드릴게요. 이 얼호박 좋은 거야.
호떡 두 개만 주세요. 오늘 여기는 반찬도 있어요. 반찬이 정말 맛있어 보이죠? 겉절이를 막 지금 하시나 봐, 이렇게.
지금 막 하고 있어요.
장이 몇 시부터 서는 거죠?
새벽 6시야.
아, 새벽 6시부터요? 와. 와. 전라도 음식이 정말 다르긴 달라요. 색깔 보이시죠? 정말. 이거는 무오가리 같아요, 보니까. 아, 무말랭이. 야, 이 색깔 봐보세요. 여기 오니까 <laughs> 정말 옛날 느낌 많이 나고. 자, 그리고 호떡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제 오뎅이랑 오뎅 왔어요. 와. 시장에서 먹는 오뎅 맛있죠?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정말 맛있어요. 진짜 아침에 지금 제가 밥을 안 먹었는데 맛있어요.
마이크
<laughs> 지금 제가 오래 먹고 있는데 아줌마 화났어요. 김치 맛있다 맛있다 말 안 해가지고. <laughs> 아줌마 너무 이뻐요. 아이고, 얼굴 한번 보여주시고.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김치 정말 맛있게 하죠. 여기 조금시장 오셔가지고 김치 꼭 사셔야 돼요. 안 사시면 혼나요?
그래요. 안 돼요.
<laughs>
꼭 오셔야 돼요.
가을밤 외로운 밤 벌레 우는 밤 초가집 뒷산길 어두워질 때 엄마 품이 그리워 눈물 나오면 마루 끝에 나와 앉아 별만 셉니다. 가을밤 고요한 밤 잠 안 오는 밤 기러기 울음소리 높고 낮을 때 엄마 품이 그리워 눈물 나오면 마루 끝에 나와 앉아 별만 셉니다. 가을밤 외로운 밤 벌레 우는 밤 초가집 뒷산길 어두워질 때 엄마 품이 그리워 눈물 나오면 마루 밑에 나와 앉아 별만 셉니다. 별만 셉니다.
오늘 진도 왔죠? 좋은 곳도 가보고 가슴이 아픈 팽목항에서 또 내 자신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네요. 솔직히 저 또한 세월호 잊고 잊고 살았어요. 옛날이라 생각했죠. 그리고 영상 찍어도 이거는 나랑은 맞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런데 오늘 팽목항 와보니까 아직까지 시간이 멈춰 있더라고요. 유가족분들은 지금도 야전 침대에 누워서 생활하고 계시더라고요. 떠나지 못하고. 분향소도 그대로 있고요. 우리는 다 잊었는데 그분들은 잊을 수가 없는 거죠. 저 노을 보세요. 이쁘죠? 우리 눈에는. 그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일까요? 저 노을이.
부끄럽습니다. 우리 다. 우리 절대로 2014년 4월 16일 시간이 지나도 절대로 잊지 맙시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만이라도 우리가 조금만 더 세월호 관심 가져주고 아직 해결 못한 일들 하나씩 풀어간다면은 다시는 이렇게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절대로 2014년 4월 16일 잊지 말고 삽시다. 그리고 차박지랑 다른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이만 오늘 영상 이만 여기까지만 할게요.